저는 오늘 60대 이상 남성분들이라면 반드시 알아야 할 충격적인 진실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혹시 아침에 눈을 떴을 때 예전처럼 방망이가 불끈 서지 않는 걸 느끼신 적 있으신가요? 나도 이제 끝인가? 하는 두려움, 자존심이 무너지는 듯한 그 감정. 아마도 많은 분들이 공감하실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남자 방망이가 힘이 없을 때 이 방법으로 단 10초 만에 불끈 세워집니다. 끝난 줄 알았던 남자의 상징, 다시 살아날 수 있습니다. 만약 지금처럼 방망이가 아침마다 힘을 잃는다면 단순히 나이가 들어서 생기는 현상이 아닙니다. 이는 몸속 혈관과 남성 호르몬, 그리고 생활 습관의 경고 신호일 수 있습니다. 그대로 두면 남자의 자존심은 물론 심장과 혈관 건강에도 치명적인 문제가 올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나이 드니 당연하다라고 생각하시지만 사실 아닙니다. 최근 연구에 따르면 아침 발기가 줄어든다는 건 혈관이 막히고 방망이에 혈액이 제대로 가지 않는 초기 신호라고 합니다. 즉, 몸이 우리에게 보내는 경고장인 셈이죠. 저는 30년 넘게 남성 건강을 연구한 전문가로서 수많은 환자들을 만나왔습니다. 60대에도 여전히 방망이가 불끈 살아나는 분들이 있고 반대로 같은 나이인데도 완전히 힘을 잃은 분들도 있습니다. 차이는 아침에 작은 신호를 어떻게 관리했느냐에 있습니다. 한 환자분 이야기를 드리겠습니다. 올해 65세인 박 씨는 2년 전부터 아침에 방망이가 전혀 반응하지 않는다는 걸 느끼셨습니다. 그때는 대수롭지 않게 넘겼지만 점점 부부관계가 줄어들고 자신감도 사라졌습니다. 그러다 병원을 찾았을 때 이미 혈관 질환이 상당히 진행된 상태였습니다. 하지만 다행히도 생활 습관을 바꾸고 제가 알려드린 방법을 꾸준히 실천한 결과 지금은 아침마다 방망이가 다시 살아나고 부부관계도 이전처럼 활기를 되찾게 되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바로 그 비밀을 단계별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지금부터 끝까지 집중해서 보신다면 당신의 방망이도 단 10초 만에 다시 불끈 세울 수 있습니다. 여러분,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을 꼭 눌러주십시오. 이 채널은 여러분의 남자다운 힘을 되찾는 가장 확실한 길잡이가 될 것입니다. 여러분, 아침에 방망이가 예전처럼 힘차게 일어나지 않는다는 건 단순한 변화가 아닙니다.
이건 몸이 보내는 아주 중요한 경고 신호입니다. 의학적으로 아침 발기는 우리가 자는 동안 뇌와 신체가 건강하게 소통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특히 혈액이 방망이로 원활하게 흘러들어간다는 의미인데 이 기능이 사라진다면 혈관이 막히고 있다는 뜻일 수 있습니다. 쉽게 말해보겠습니다. 물을 보내는 파이프가 오래되어 녹슬면 결국 물줄기가 약해집니다. 우리 몸의 혈관도 마찬가지입니다. 혈관이 좁아지고 탄력을 잃으면 방망이에 들어가는 혈액이 줄어들고 결국 아침 발기도 사라집니다. 여기서 더 무서운 건 방망이가 힘을 잃는 순간이 단지 성기능 저하로 끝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심장, 뇌혈관 같은 중요한 혈관 질환이 이미 시작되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즉, 방망이가 먼저 쓰러지면 그 다음은 심장이나 뇌가 위험해질 수 있다는 말이죠. 저는 이런 경우를 수없이 보았습니다. 아침 발기가 끊긴 지 몇 년 만에 뇌졸중으로 쓰러진 분, 심근경색으로 응급실에 실려간 분들이 계셨습니다. 모두가 공통적으로 이야기했습니다. 그때 방망이가 안 선다는 걸 그냥 넘기지 말았어야 했다고 말이죠. 그러니 지금 이 순간 아침 발기가 줄어든 걸 느끼신다면 반드시 경각심을 가지셔야 합니다. 그냥 나이 들어서 그런 거겠지 하고 무심히 지나친다면 더 큰 질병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다행히 방법은 있습니다. 방망이를 다시 세우는 힘은 단순한 약이 아니라 우리가 매일 실천할 수 있는 생활 습관에서 시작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그 구체적인 방법을 차근차근 알려드릴 테니 끝까지 시청하셔야 합니다. 이제 첫 번째 비밀 습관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방법은 단 10초만 투자해도 방망이가 깨어나는 놀라운 효과를 줍니다. 그것은 바로 아침 기상 직후 깊고 강한 복식 호흡입니다. 너무 단순하다고 생각하시겠지만 실제로 방망이에 가장 큰 영향을 주는 것은 혈액순환입니다. 호흡을 깊게 하면 산소가 몸 전체로 퍼지고 혈관이 확장되면서 방망이로 가는 혈류가 강하게 밀려 들어갑니다. 방법은 아주 쉽습니다. 침대에 누운 상태에서 배에 손을 얹고 코로 크게 숨을 들이마신 뒤 5초간 멈춥니다.
그리고 입으로 천천히 내쉬며 배를 납작하게 당겨줍니다. 이 과정을 단 10초, 세네 번만 반복해 보십시오. 실제로 저에게 상담 온 62세 남성 환자분이 있었습니다. 아침마다 방망이가 전혀 반응하지 않아 우울감을 호소했는데 이 복식 호흡을 꾸준히 실천한 후 놀라운 변화를 경험했습니다. 처음엔 미약했지만 2주 후부터 아침에 다시 방망이가 반응하기 시작했고 1개월이 지나자 아내와의 관계도 자연스럽게 회복되었다고 합니다. 여러분, 방망이는 단순한 근육이 아닙니다. 혈액이 순간적으로 몰려들어야 세워지는 기관이기 때문에 혈류를 깨우는 호흡은 생각보다 큰 힘을 발휘합니다. 특히 아침 기상 직후는 밤새 정체된 혈액을 풀어주는 최고의 타이밍입니다. 혹시 나는 호흡 몇 번 한다고 뭐가 달라지겠어? 라고 의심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실제로 해본 분들의 공통된 반응은 이렇습니다. 몸이 따뜻해지고 방망이가 다시 살아난 느낌이 든다. 단 10초, 아주 간단한 습관이지만 남자의 자존심을 되찾는 첫걸음이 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비밀 습관은 바로 아침 햇볕을 쬐는 것입니다. 여러분, 방망이가 힘을 잃는 가장 큰 이유 중 하나가 바로 남성 호르몬, 테스토스테론의 감소입니다. 이 호르몬은 남자의 기운, 활력, 그리고 방망이의 불끈한 힘을 좌우하는 핵심 열쇠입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아침 햇볕은 이 남성 호르몬을 자연스럽게 끌어올려줍니다. 햇볕을 받으면 몸속에서 비타민 D가 생성되는데 이 성분이 바로 테스토스테론 분비와 깊은 연관이 있습니다. 즉, 햇볕을 쬐는 것만으로도 방망이가 다시 살아날 준비를 하는 것이죠. 실제로 연구에서도 하루 15분 이상 아침 햇볕을 쬐 남성들이 그렇지 않은 남성보다 방망이 발기력이 더 강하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뿐만 아니라 우울감이 줄고 활력이 돌아오면서 자신감이 회복되는 효과까지 나타났습니다. 저에게 상담을 온 68세 김 씨의 사례가 있습니다. 퇴직 후 집안에만 머물며 햇볕을 거의 쬐지 않았던 그는 방망이가 전혀 반응하지 않는다고 호소했습니다. 하지만 제가 매일 아침 10분이라도 산책을 권유했고 3개월 뒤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다시 방망이가 깨어나는 걸 느낍니다. 삶의 의욕도 달라졌습니다. 여러분, 어렵게 생각하지 마십시오. 굳이 운동복을 챙기지 않아도 됩니다. 아침에 일어나 잠깐 베란다에 나가 햇볕을 쬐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그 짧은 시간이 방망이를 다시 불끈 세우는 에너지를 만들어줍니다. 만약 지금 당신의 방망이가 아침에 힘을 잃고 있다면 먼저 커튼을 열고 햇볕을 맞이하는 습관을 가져보십시오. 작은 행동이지만 남자의 자존심을 다시 세우는 강력한 무기가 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생활 습관은 바로 방망이를 살리는 음식 습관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매일 먹는 음식이 방망이의 힘을 좌우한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잘못 먹으면 방망이가 죽고 제대로 먹으면 방망이가 다시 살아납니다. 첫째, 견과류와 씨앗류입니다. 호두, 아몬드, 해바라기씨 같은 음식은 혈관을 넓히고 혈류를 활발하게 만들어줍니다. 방망이가 불끈 서기 위해선 혈액이 순간적으로 몰려야 하는데 이 음식들이 그 길을 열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둘째, 등 푸른 생선입니다. 고등어, 참치, 연어 같은 생선에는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합니다. 이 성분은 혈관 벽을 깨끗하게 청소해주고 방망이로 향하는 혈액의 흐름을 원활하게 만듭니다. 실제로 오메가3를 꾸준히 섭취한 남성들은 방망이 발기력이 눈에 띄게 회복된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셋째, 마늘과 양파입니다. 이 두 가지는 천연 혈액순환제라고 불릴 만큼 강력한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마늘 속 알리신 성분은 혈관을 확장시켜 방망이로 피가 몰리게 하고 양파는 혈액 속 노폐물을 줄여줍니다. 즉, 방망이를 살리는 최고의 자연 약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저는 실제로 63세 남성 환자분에게 매일 저녁 호두 몇 알 구운 고등어, 그리고 생마늘 한쪽을 섭취하도록 권유했습니다. 처음엔 반신반의했지만 석 달이 지나자 환자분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침에 방망이가 다시 살아나는 걸 느낍니다. 예전의 자신감이 돌아왔습니다. 여러분, 방망이는 기계가 아니라 살아있는 혈관과 근육입니다. 따라서 어떤 음식을 먹느냐에 따라 힘이 살아나기도 하고 죽기도 합니다. 매일 조금씩이라도 방망이를 살리는 음식을 꾸준히 챙겨 드신다면 다시 불끈 선 방망이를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는 방망이를 살리는 방법을 말씀드렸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방망이를 망가뜨리는 치명적인 습관도 있습니다. 아무리 좋은 음식을 먹고 햇볕을 쬐고 호흡을 해도 이 습관을 버리지 않으면 방망이는 결국 다시 힘을 잃게 됩니다.
첫 번째, 과음입니다. 술은 일시적으로 기분을 좋게 만들고 혈액이 돌게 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방망이의 신경과 혈관을 마비시킵니다. 특히 60대 이후에는 간 기능이 떨어지기 때문에 술이 독처럼 작용합니다. 술자리에서 잠깐은 방망이가 반응하는 것 같아도 시간이 지나면 점점 더 힘을 잃게 되는 것이죠. 두 번째, 흡연입니다. 담배 연기 속 독성 물질은 혈관을 좁히고 딱딱하게 만듭니다. 방망이가 불끈 서려면 순간적으로 많은 혈액이 몰려야 하는데 담배는 그 길을 완전히 막아버립니다. 실제로 발기부전 환자의 70% 이상이 흡연 경험이 있다는 통계도 있습니다. 방망이가 죽는 가장 빠른 길은 담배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세 번째, 늦은 밤 과식과 기름진 음식입니다. 밤에 고기와 기름진 음식을 자주 먹으면 혈관에 기름 찌꺼기가 쌓여 방망이로 가는 길목이 막힙니다. 결국 아침에 방망이가 깨어나지 못하고 점점 무기력해지는 겁니다. 저는 실제로 61세 환자분이 술, 담배, 야식을 동시에 즐기다가 방망이가 완전히 힘을 잃어버린 사례를 본 적이 있습니다. 그분은 갑자기 방망이가 반응하지 않는다며 저를 찾으셨지만 이미 혈관이 심하게 손상된 상태였습니다. 치료와 생활습관 교정을 통해 일부 회복은 되었지만 완전히 예전처럼 돌아가진 못했습니다. 여러분, 방망이를 살리는 것보다 무너진 방망이를 다시 세우는 것이 훨씬 어렵습니다. 지금이라도 이 치명적인 습관을 끊는 것이 남자의 자존심을 지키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네 번째 습관은 바로 근육 운동입니다. 여러분, 방망이는 단순히 혈액만으로 세워지는 게 아닙니다. 혈액을 끌어당기고 붙잡아주는 건 바로 골반 근육과 하체 근육입니다. 이 근육이 튼튼해야만 방망이가 불끈 서고 오래 유지될 수 있습니다. 특히 60대 이후에는 근육량이 급격히 줄어듭니다. 허벅지와 엉덩이 근육이 약해지면 방망이를 세우는 힘도 자연스럽게 약해지게 됩니다. 즉, 방망이의 생명력은 곧 근육의 힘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아주 간단하면서도 효과적인 운동이 있습니다. 바로 케겔 운동입니다. 소변을 참을 때 쓰는 근육을 조였다 풀었다 하는 동작인데 하루에 30번만 해도 방망이에 가는 혈류가 강력해집니다.
처음에는 익숙하지 않지만 꾸준히 하면 방망이가 단단해지고 발기 지속 시간이 길어진다는 걸 직접 느끼실 수 있습니다. 또 하나 추천드리는 운동은 스쿼트입니다. 무겁게 하지 않아도 됩니다. 벽을 잡고 앉았다 일어나는 동작만 해도 허벅지와 엉덩이 근육이 강화되면서 방망이에 힘이 생깁니다. 실제로 운동을 시작한 64세 환자분은 처음엔 힘들었지만 한 달 뒤 아침마다 방망이가 다시 깨어났다라고 고백했습니다. 여러분, 방망이는 혼자 살아나는 게 아닙니다. 근육이 받쳐줘야 하고 혈액이 몰려야 하고 호르몬이 뒷받침되어야 합니다. 그 중에서도 근육은 방망이의 기둥이자 엔진 같은 역할을 합니다. 혹시라도 지금 나는 나이가 많아서 운동은 무리야라고 생각하신다면 하루 5분만 시작해 보십시오. 작은 움직임이 쌓여 방망이의 힘을 되찾게 될 것입니다. 다섯 번째 습관은 바로 숙면입니다. 여러분, 방망이가 힘을 내기 위해 가장 중요한 시간은 낮이 아니라 바로 밤입니다. 왜냐하면 남성 호르몬, 즉 테스토스테론은 대부분 잠자는 동안에 만들어지기 때문입니다. 특히 깊은 잠, 우리가 흔히 말하는 숙면 단계에서 테스토스테론이 왕성하게 분비됩니다. 그런데 수면 시간이 짧거나 자주 깨는 얕은 잠을 자면 호르몬이 충분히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결국 아침에 방망이가 깨어나지 못하고 무기력한 상태가 반복되게 되는 것이죠. 실제로 연구 결과에 따르면 하루 6시간 이하로 수면하는 남성은 8시간 이상 자는 남성에 비해 방망이 발기력이 현저히 떨어진다고 합니다. 그만큼 잠은 남자의 자존심을 지키는 가장 강력한 보약입니다. 제가 만난 66세 남성 환자분이 있었습니다. 퇴직 후 불면증에 시달리면서 밤마다 TV를 켜놓고 겨우 3, 4시간밖에 자지 못했는데 어느 순간부터 아침 발기가 완전히 사라졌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수면 습관을 교정하고 일정한 시간에 잠자리에 드는 습관을 만들자 2달 만에 다시 방망이가 반응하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숙면을 위해서는 몇 가지 간단한 방법이 있습니다. 첫째, 밤 11시 이전에 잠자리에 드는 것입니다. 테스토스테론은 자정 이전 깊은 수면에서 가장 많이 분비됩니다. 둘째, 취침 전 스마트폰과 TV를 멀리하는 것입니다. 블루라이트는 뇌를 각성시켜 잠을 방해합니다. 셋째, 가벼운 스트레칭과 따뜻한 물 한 잔입니다.
이 작은 습관이 몸을 이완시켜 깊은 잠을 돕습니다. 잠을 잘 자는 것, 그것이야말로 방망이를 다시 불끈 세우는 원천입니다. 음식, 운동, 햇볕보다도 강력한 힘을 발휘하는 것이 바로 숙면의 힘입니다. 지금까지 방망이를 되살리는 5가지 습관을 말씀드렸습니다. 첫째, 아침 복식 호흡으로 혈액을 깨우는 것. 둘째, 햇볕을 쬐어 남성 호르몬을 살리는 것. 셋째, 방망이에 좋은 음식을 챙겨 먹는 것. 넷째, 하체와 골반 근육을 강화하는 운동. 다섯째, 숙면으로 호르몬을 회복하는 것. 이 5가지는 각각도 중요하지만 함께 실천할 때 훨씬 큰 힘을 발휘합니다. 즉, 방망이를 세우는 힘은 어느 한 가지 비법이 아니라 생활 전반에서 균형 있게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저는 실제로 이 5가지를 동시에 실천한 분들을 많이 봤습니다. 65세였던 이 모 씨는 아침마다 복식 호흡을 하고 20분간 산책을 하며 햇볕을 쬐었습니다. 식단에는 고등어와 호두, 마늘을 챙겼고 저녁마다 가볍게 스쿼트와 케겔 운동을 병행했습니다. 무엇보다 밤 11시 이전에는 TV를 끄고 깊은 잠을 자려고 노력했습니다. 처음엔 미약했지만 1개월이 지나자 아침에 방망이가 다시 살아나는 걸 느꼈습니다. 3개월 후에는 방망이가 단단해지고 자신감도 완전히 회복되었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방망이가 살아나니 제 삶 전체가 바뀌었습니다. 아내와의 관계도 제 자신감도 다시 청춘으로 돌아간 기분입니다. 여러분, 방망이는 단순한 신체 기관이 아닙니다. 남자의 자존심이고 활력의 상징입니다. 아침에 방망이가 살아난다는 것은 단순히 성기능을 넘어 전신 건강이 살아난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혹시 지금 방망이가 예전 같지 않다고 느끼신다면 절대 좌절하지 마십시오. 오늘 말씀드린 5가지 습관을 하나씩만 실천해도 반드시 변화가 찾아옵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드린 5가지 습관을 다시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첫째, 아침 복식 호흡으로 방망이의 혈류를 깨운다. 둘째, 햇볕을 쬐며 비타민 D와 남성 호르몬을 되살린다. 셋째, 방망이에 좋은 음식을 매일 챙겨 먹는다. 넷째, 하체와 골반 근육을 강화해 방망이의 기둥을 세운다. 다섯째, 숙면으로 호르몬을 회복시킨다. 이 5가지는 어렵거나 특별한 비법이 아닙니다. 그러나 꾸준히 실천하면 60대 이후에도 방망이는 충분히 다시 살아날 수 있습니다.
지금 당장은 힘을 잃었다고 느끼실지라도 결코 늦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아침에 방망이가 살아나는 것은 단순히 성기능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심장, 뇌혈관, 전신 건강이 동시에 살아나고 있다는 강력한 신호입니다. 즉, 방망이를 살리는 습관은 곧 여러분의 생명을 지키는 습관이기도 합니다. 혹시 아직도 나는 나이가 많아서 소용없을 거야 라고 생각하신다면 그 생각을 오늘 여기서 내려놓으시길 바랍니다. 방망이는 관리하는 만큼 그리고 실천하는 만큼 반드시 반응합니다. 이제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그저 지나치실지 아니면 오늘부터 작은 습관 하나를 바꿔 방망이를 다시 불끈 세우실지 말입니다. 저는 여러분께 단호하게 말씀드립니다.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방망이는 다시 살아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을 눌러주십시오. 앞으로도 여러분의 방망이 건강과 남자의 자존심을 지키는 확실한 정보들을 전해드리겠습니다.